최신 기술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형 렌탈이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노트북은 십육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이팔팔공 엑스 일팔공공의 선명한 해상도를 자랑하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부드럽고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인텔의 울트라 오 일이오 에이치 칩셋과 십육 기가바이트 엘피디디알오엑스 램이 탑재되어 빠른 속도와 뛰어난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SSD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상태가 좋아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송도 빠르고 재구매 의향이 높을 만큼 신뢰를 얻고 있어 부담 없이 최신 노트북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